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중지합니다.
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오늘 역시 시승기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지금 어마어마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520i 모델에 대한 시승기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은 520i 럭셔리 모델인데요. 이 차량을 운행을 해보면서 이 차의 느낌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예요. 이 520i 시승기는 긴 말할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5 시리즈라는 모델은 BMW에서 가장 중요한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BMW 내에서는 가장 많이 판매되기도 하고 전 세계에서 이 세그먼트가 가장 많이 팔리기도 합니다. 물론 최근에는 SUV 판매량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SUV 모델에 대한 수요도 높아졌지만 기본적으로 BMW의 캐시 카우, 이 자금줄을 쥐고 있는 핵심 모델이 바로 이 5 시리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그먼트를 판매하는 모든 브랜드들은 이 세그먼트에 엄청난 자본을 쏟아부어서 상품성 개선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차량들이 우리가 현재 자동차 시장에서 만나는 이런 경쟁력이 좋은 차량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 5 시리즈는 가격 대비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가성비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은 지금 시승 코스가 방지턱을 넘는 코스니까요. 방지턱을 좀 넘어보면서 이 차의 느낌이 어떤지 말씀드릴 거예요. 아직도 많은 분들께서 BMW를 이야기하면 보통 승차감이 좀 단단한 딱딱한 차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 520i 럭셔리 모델을 보실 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게 BMW가 맞나 싶을 정도로요. 그리고 20i 엔진은 제가 X3나 X4 20i 시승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그리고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520i, 530e, 530i 세 가지 모델의 소음 비교를 해놓은 컨텐츠가 있어요. 소음 측정기를 갖고요. 거기서도 알 수 있듯이 520i가 가장 조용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운전을 하는 내내 그렇지, 휘발유는 이런 거지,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는 차입니다. 지금 방지턱을 연속해서 넘고 있는데요. 이 느낌은 굉장히 수준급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차량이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은 차량 중에서는 이 정도 느낌 내는 차는 잘 없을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번에 lci 모델이 나오면서 개선된 것 중에 하나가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기판에 적외선 카메라도 달려있고, 이 적외선 카메라는 운전자의 눈동자를 인지해서 정면을 잘 보고 있나를 체크를 해주고 필요에 따라선 차량을 멈추거나 경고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이런 기능이 이 520i라는 가장 엔트리 모델에도 달려있어요. 새 차를 살 때 누구나 이 차에 대해 기대하는 바가 있죠. 그 기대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신기술일 겁니다. 520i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이런 신기술에 대한 대중의 니즈를 잘 반영한 모델이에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에서는 나파 가죽도 들어가고 하만카돈 오디오도 들어갔었잖아요. 이제 lci 모델이 나오면서 그게 빠졌는데 그게 크게 아쉽지는 않는 수준입니다. 왜냐하면 신기술을 더 접할 수 있으니까요. 이 5 시리즈 모델이 길에서 굉장히 흔하게 보입니다. 속된 말로 강남 소나타라는 별명도 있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제네시스 오너분들께서는 제네시스를 구입하실 때 아마 주변 분들께서 아니 그거 제네시스 살 돈이면 BMW 5 시리즈 사면 되지 않아? 라는 말씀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많이 판매되는 차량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의 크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차는 제네시스보다는 살짝 작은 차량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차가 작은 차는 아니란 얘기예요. 강남 소나타라는 별명이 있지만 소나타보다는 많이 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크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차량의 크기가 컸을 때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차는 후륜이기도 하고 차체도 깁니다. 그랬을 때의 장점은 휠베이스가 길어져서 운전자한테 더 좋은 승차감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많은 브랜드들이 어떤 차량을 출시할 때마다 휠베이스가 얼마다, 휠베이스가 얼마다 이런 얘기를 반드시 집어넣곤 합니다. 그게 곧 운전자에게는 승차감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여기는 시속 60km로 달리는 구간인데요. 적당히 도로 흐름에 맞춰보면서 느낌을 좀 말씀드려 볼 거예요. 시속 60km 정도로 쭉 달렸을 때 그냥 느껴지는 느낌은 아, 고급차구나, 고급차의 느낌이에요. 적당한 노면 충격을 잘 걸러주고 그러면서도 노면의 정보는 운전자한테 또 적당히 잘 전달해줍니다. 이 차가 BMW라고 해서 고급차라고 해서 노면의 충격을 전부 다 운전자가 느끼지 못하게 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큰 오산이 될 거예요. 차는 차고 BMW라는 브랜드의 특성상 운전자한테 많은 정보를 전달해주는 게 BMW 차량의 특징입니다. 그냥 운전을 쭉 하면서 느껴지는 느낌은 만족스러워요. 고급차를 몰고 있구나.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께서 잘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이건 저만의 뇌피셜입니다. BMW 차량의 특징은 운전을 할 때 어떤 유격이라는 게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휠을 이만큼 꺾으면 보통 웬만한 브랜드들에서는 이 적당한 유격도 직선으로, 직진으로 인식을 합니다. 근데 BMW는 그런 데서 굉장히 야박하고 정밀해요. 핸들을 조금만 꺾어도 차는 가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이 운전을 하시는 내내 어떤 면에선 불편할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선 이 차에 대한 신뢰감을 더 많이 갖도록 만들어줍니다. 내가 운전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생각만 하고 있어도, 그러니까 생각을 한다는 얘기는 시선이 간다는 얘기죠. 시선만 가도 자연스레 내 몸도 약간 반응을 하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조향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BMW 차량의 아주 타 브랜드랑 차별되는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 차의 뒷좌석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주세요. 예전에 비해선 확실히 덜해지긴 했는데요. 아직도 전시장에 오셔서 뒷좌석이 너무 좁다고 말씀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그분들께서 그렇게 느끼시는 건 당연합니다. 이 차는 뒷좌석이 넓은 차는 절대 아니니까요. 반면에 이 뒷좌석이 넓은 기준을 어떤 걸로 잡냐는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기준을 갖고 설명드리려면 굉장히 복잡해지죠. 이 차는 후륜이고 후륜은 어쩌고 저쩌고, 국산차는 전륜이고, 아이고 말이 너무 깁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차는 전륜구동의 국내 차량보다는 뒷좌석이 분명히 좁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그래 좁은데 탈만하냐 못할 것 같냐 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차는 분명히 뒷좌석이 넓은 차는 아니지만 충분히 탈만합니다. 뒷좌석이 더 넓은 차를 보시려면 아예 전륜구동차를 보시거나 6GT 모델을 고르셔야 될 거예요. 그런데 6GT 모델을 고르려고 해도 이 520i 모델과는 대략 한 2천만 원 정도 금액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결정할 수가 없는 거죠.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차의 뒷좌석은 넓지는 않지만 충분히 탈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520i라는 모델을 보실 때 많은 기대들이 있죠. 보통 첫 수입차로 입문하시는 차기도 하고요. 이 차량의 가격도 좀 덤비기 만만하고 적당한 할인, 사실 할인이 좀 많죠 요새는. 그런 할인이 있으니까 굉장히 좀 사고 싶어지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이 뒷좌석에 대한 기대치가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 차량이 충분히 다른 매력들이, 다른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뒷좌석 공간 때문에 이 차를 포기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때는 뒷좌석에 대한 기준을 넓은가 좁은가로 봐주지 마시고 충분히 탈만한가 그렇지 않은가로 보시면 이 차가 추구하는 본연의 목적에 조금 더 부합하게 이 차량에 접근하시게 될 거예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듯이 BMW 차량의 기본적인 기준은 운전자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위하는 차량들은 7 시리즈의 long body 버전이라던가 6GT 같은 모델, 그런 모델들로 별도의 라인업이 따로 있죠. 물론 그런 용도로 타시는 차들은 금액도 높아집니다. 대부분 다 일상 패밀리용보다는 비즈니스용으로 쓰시게 될 거기 때문입니다. 확실히 이렇게 5 시리즈와 같은 세단을 타고 나오니까 X3나 X4로 시승기를 찍을 때보다는 확실히 몸이 덜 피곤합니다. X3, X4 시승기를 찍을 때는 요 시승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몸이 좀 피곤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세단은 세단입니다. 630i 때랑 그리고 오늘 520i 시승기를 찍을 때랑 몸에서 느껴지는 이 피로도가 SUV 모델과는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주행 스트레스도 훨씬 덜합니다. 지금은 고속주행 코스로 가는 길입니다. 이 고속주행 코스, 글쎄요, 520i 차량, 그러니까 이미 X3나 X4 20i로 달려본 저로서는 이 고속주행 코스가 의미가 있나 싶은데요. 또 이 차는 세단이란 말이죠. 분명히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렇게 시내 주행을 하는 느낌도 이 차량의 전고가 더 낮아서 그럴까요? X3나 X4보다는 확실히 속도감이 훨씬 덜 느껴집니다. 그래서 고속주행이 생각보다 재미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차량은 paddle shift도 없는 차량이지만 운전을 한번 해보면서 느낌이 어떤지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커브를 속도를 조금 내면서 돌았어요. 이때는 확실히 럭셔리 모델의 서스펜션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면서 안쪽 바퀴는 접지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이쪽으로 무게중심이, 제가 우회전을 했으니까요, 바깥쪽으로 무게중심이 확 쏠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엠스포츠 서스가 조금 아쉽네요. 이제는 고속주행 코스로 접어들게 됩니다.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고 고속주행 때 느낌을 보겠습니다. 네, 엔진음은 들어보세요. 엔진음은 굉장히 콩알만하게 정숙하게 들리는데요. 귀엽습니다. 운전자를 흥분시키거나 할 수 있는 그런 텐션을 올려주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이 엔진이 소리가 꽤 괜찮구나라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작긴 작아요. 그리고 아쉬운 건 시속 140km 정도가 되면 풍절음이 시작됩니다. 생각보다 거슬려요. 속도를 좀 내볼게요. 네, 브레이킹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속까지 밟았다가 브레이킹을 했어요. 엠스포츠 브레이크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충분합니다. 그럼 엠스포츠 브레이크는 얼마나 더 좋다는 거지? 제동할 때 느낌은 BMW가 늘 그렇듯이 차량이 밑으로 착 가라앉으면서 안정되게 제동이 되는 느낌이고요. 제가 사실 우려했던 건 엠스포츠 브레이크가 아닌 모델에서 고속에서 갑자기 시속 70 정도로 쭉 급제동을 했을 때 후륜 쪽에 이렇게 털리지 않을까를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시승했던 BMW의 많은 차량들 중에 확실히 5 시리즈가 이 브레이크를 할 때, 제동할 때 느낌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M 시리즈와 같은 고출력 모델들은 팍 꽂히는 느낌이 너무 힘들었는데 5 시리즈의 느낌은 520i와 같은 이런 엔트리 모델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제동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재밌는 건 지금 이 스포츠 모드인데 워낙 출력이 높지 않은 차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도로를 주행할 때 스포츠 모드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서 회차에서 돌아가는 길에도 한번 주행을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BMW 차량들 거의 다 차를 다 타보고 했지만 가성비 아니죠. 가성비라는 모델은 확실히 요 5 시리즈에서 520i 모델인 것 같아요. 물론 X3라는 모델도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만 5 시리즈에 비해서는 요 프로모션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프로모션들을 다 합치고 나면 5 시리즈가 굉장히 매력적인 모델이 됩니다. 520i를 프로모션 받고 뭐뭐 등등해서 살 돈이라면 제네시스 2.5도 살 수 있는 금액이죠. 심지어 520i보다 배기량도 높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5 시리즈를 고르는 이유는 100년 동안 차를 만들어 왔던 회사가 당연히 차를 잘 만들지 않겠어요? 거기에 숨겨진 노하우 등등을 보시고 이 차량을 구입하시는 거라 생각합니다. 이 차는 분명 출력이 높은 차는 아닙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느 정도 속도를 받고 탄력을 받으면 이 출력이 부족한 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제가 X3나 X4 시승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분명 수치상으로는 부족한 출력은 맞는데 주행을 해보면 정작 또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나는 무조건 고속도로 올라오면 무조건 풀악셀이야, 앞차는 무조건 내가 제껴야 돼 라는 분들이시라면 당연히 520i의 출력은 부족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도로의 흐름에 맞출 정도만 차가 잘 나가주면 충분해. 그리고 너무 답답하게만 터보가 아닌 2.0 차량처럼만 안 나갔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520i 엔진은 엄청나게 매력적일 거예요. 왜냐하면 시내에서는 520i나 530i나 어떤 출력의 차이를 느끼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가격은 한 800만 원이 더 저렴해요. 이런 고급차를 이야기하면서 가성비, 가성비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넌센스지만 520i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 가성비라는 표현을 듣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520i 모델을 보실 때 럭셔리를 고를 것이냐 M스포츠를 고를 것이냐 고민들 많이 하실 겁니다. 저는 일단 추천은 M스포츠를 추천드리는데요. 만약에 제가 산다면 저는 그냥 럭셔리를 살 거예요. 그 이유는 BMW도 작정하고 소프트한 차를 만들면 이 정도까지 만들 수 있다를 보여주는 차가 이런 럭셔리 모델, 그러니까 최근에 출시되는 G-body 모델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G30 모델에서 M 스포츠 서스가 아닌 일반 럭셔리 같은 모델은 매우 매우 훌륭한 승차감을 갖고 있어요. 운전하는 내내 고급차를 타는 느낌? 반면에 M 스포츠도 굉장히 멋진 차지만 운전할 때 조금 단단하죠. 저는 평소에 밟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럭셔리만 하더라도 충분하고 오히려 이런 럭셔리의 성향이 이 B남과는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추천을 드린다면 저는 M스포츠를 추천드릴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 BMW의 맛이니까요. 시내도로에서 어느 정도 속도를 내면서 달리셔도 이 차량의 성능은, 핸들링과 코너링 성능은 한치의 의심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시는 만큼 꺾어주고 원하시는 만큼 코너를 버텨냅니다. 너무 과속하지만 않으신다면요. 그렇다는 얘기는 운전자가 판단해야 될 부분을 한 단계 줄여주기도 한다는 얘기입니다. 운전자가 이 코너를 돌 수 있을까를 판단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속도를 조절해야 되는데, 이런 좋은 차를 탈 때는 그런 부분을 조금 생략해도 괜찮아요. 운전을 좀 해보면서 이 정도 속도에서 이 정도 코너를 돌았구나가 한번 내 몸에 인식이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믿고 잡아 돌릴 수 있는 게 이런 고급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최근에는 전시장에 오시는 분들께서 520i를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520i랑 같이 고민하시는 게 비슷한 가격대인 X3 20i. 근데 재밌게도 보통 부부가 오시면 남편분들은 5 시리즈를 더 많이 선호하시고 사모님들은 X3를 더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분이 좀 충돌 아닌 충돌도 일어나곤 하는데요. 제가 지난 630i 시승기 때도 말씀드렸죠. 차는 운전할 사람이 골라야 됩니다. 만약에 부부께서 같이 운전을, 한 차를 둘이 운전을 하신다면 두 분이 잘 상의하셔서 판단을 하셔야 될 거고요. 운전을 한 분만 하시게 된다면 그때는 운전할 사람이 차를 고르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차는 한번 구매하면 적어도 3년은 타는 거기 때문에 운전할 사람이 이 차에 어느 정도 정이 들어야, 마음을 갖고 이 차를 아껴주어야 운전도 즐겁고 그럴 때 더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저의 뇌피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520i라는 모델을 구매하시기 전에 시승을 한 번쯤은 반드시 해보시게 될 텐데요. 그때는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세요. BMW 차량의 장점이 후륜이고 전륜 쪽 overhang이 짧다 보니까 회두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회두성은 이 회전할 때 회, 그리고 머리 두, 머리 쪽이 굉장히 잘 회전하는 걸 이야기하는데요. 회두성이 좋다는 얘기는 그만큼 핸들링이 좀 날카롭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특히 이렇게 2차선 도로, 3차선 도로에서 차선을 휙휙 변경하실 때 얼마나 차선 변경이 쉬운지, 그리고 코너를 들어갈 때 내가 집어넣고자 하는 머리의 각도가 얼마나 더 날카롭게 들어가는지를 한번 반드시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좋은 차라는 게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차체를 잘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서스펜션, 공기 역학, 핸들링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가 있지만 이런 것들이 귀결됐을 때 운전자한테 조금 더 편하고 조금 더 차가 잘 나가는 느낌을 주는 것, 그리고 차가 안전한 것, 요거를 충족만 하면 누구나 이 차를 좋은 차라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국내차 브랜드도 굉장히 잘해요. 역사를 따지면 거의 2배가 넘는 역사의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차들도 충분히 멋진 기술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점심을 먹고 바로 운전을 하느라 조금 졸린데요. 그럴 때는 BMW 차량의 반자율주행 기능을 이용해 주시면 이런 졸린 상황에서 제가 살짝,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래서도 안 되지만 조금 졸더라도 저를 조금 더 안전하게 이 반자율주행 모드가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도 역시 저를 도와줄 거예요. 근데 지금 사정없이 졸리네요. 지금은 반자율주행 기능을 이용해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만 제가 잡아주고 있고 악셀과 브레이크는 온전히 차량의 판단에 맡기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앞에 차량이 끼어들면 차량도 앞차가 끼어든 걸 인식하고 앞차랑 간격을 다시 벌립니다. 그리고 앞차를 잘 따라가고 있나는 여기 계기판에 보면 앞차를 잘 따라갈 수 있도록 앞차를 포착했는지가 이 화면에 뜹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아, 내가 앞차를 잘 잡았구나, 포착했구나, 앞차랑 이 기준이 생겼으니 이 앞차를 잘 따라가는구나를 또 느낄 수가 있는 게 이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옵션입니다. 이것만 봐도 굉장히 미래 기술 같아요. 특히 이런 옵션들이 5 시리즈와 같은 편안한 승차감과 어우러지면 운전하는 내내 피로감도 굉장히 적고 운전 자체가 굉장히 즐거워집니다. 차라는 건 이동수단이기 때문에 이 차를 타고 어디론가 이동을 하려고 차를 사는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런 옵션이나 이 차의 세팅들은 굉장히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차를 이동수단으로 보시는 게 아니라 이동수단보다는 어떤 재미의 목적으로 소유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 분들께는 BMW가 또 자랑하는 멋진 M이라는 모델 혹은 MPA 모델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인업이 많아지는 건 이 제조사의 입장에서는 수익성이 떨어지는 일일지도 모르지만 소비자의 입장에서 굉장히 즐거운 일이에요. 내가 내 용도에 맞는 차를, 내 니즈에 부합하는 차를 직접 살 수 있다는 거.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다 튜닝의 영역이었거든요. 나는 큰 차를 사고 싶은데 스포티했으면 좋겠어. 근데 국내에는 그런 차가 없었죠. 그래서 오피러스를 샀는데 굉장히 물렁물렁 물침대 차죠. 오피러스를 샀는데 스포티한 성향으로 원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서스펜션을 교환한다든가 등등 해서 차량을 튜닝을 했지만 지금은 제조사가 아예 그런 성향의 차들을 다양한 라인업으로 만들어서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굉장히 조심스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 선봉에 저는 BMW가 있었다고 생각해요. 5 시리즈와 같은 이런 비즈니스 세단에서 어떻게 그런 스포티한 패키지를 넣을 수가 있었지? 라는 걸 생각해보면 저의 짧은 소견으로는 BMW가 아마 최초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지금도 이 제동하는 건 제가 브레이크를 밟고 있지 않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을 이용해서 제가 꽤 속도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앞차를 포착하면서 알아서 브레이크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저는 역시 오른발 쉬고 있는데요. 네, 앞차를 잘 따라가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5 시리즈 모델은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입니다. 그리고 BMW가 잘하는 게 디테일인데 얘네가 꼭 이 디테일을 광고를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대신 좀 홍보를 해드리면 BMW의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썬루프가 있어요. 썬루프를 한번 열어볼까요? 지금 제가 썬루프를 열었습니다. 이거는 영상에는 안 담길 것 같아서 다시 닫을게요. 보통 다른 브랜드들은 썬루프를 열면 썬루프의 이 유리창이 차량의 지붕 밖으로 올라가요. 반면에 BMW는 차량 지붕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뭐가 차이가 있냐고요? 당연히 공기 역학에서도 차이가 나고 제조 단가에서도 차이가 납니다. BMW 차량은 밖에서 봤을 때는 이 차가 썬루프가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알 수조차 없어요. 멀리서 보면. 다른 브랜드는 딱 봐도 썬루프가 열린 게 한눈에 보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BMW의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즐겨찾기 버튼은 터치도 인식을 하고 눌렀을 때 힘도 인식을 하는데요. 재밌는 건 요 터치로 인식을 하는 게 신형 모델부터 나온 게 아닙니다. F-body 모델에서도 터치를 인식을 그냥 했었어요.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운전자로 하여금 한눈을 팔지 않게 만드는 기술들인 거죠. 제조 단가가 조금 더 높더라도 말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독립환풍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독립환풍 기능은 잘 아시겠지만 오너들은 잘 아실 거예요. 운전하다 시동을 이제 껐어요. 그러면 자동으로 요 에어컨을 말려들이는 장치가 작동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름철이 지나고 나서 에어컨을 한동안 안 쓰다가 겨울철에 히터를 틀면 쾌쾌한 냄새가 나는데 BMW 차량은 그런 부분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디테일들을 굉장히 잘 잡아내고 반영하던 브랜드가 벤츠였어요. 아직도 많은 기술들이 벤츠 역시 벤츠가 만들면 업계의 표준이 되는 레퍼런스와 같은 옵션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건 BMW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대표적인 예가 BMW에서는 HUD가 있죠. BMW가 처음으로 시도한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업계의 표준이 된 듯한 그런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늘 시승기 때마다 여러분 시승을 꼭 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그리고 시승하시는 내내 이 차의 운동 성능을 느껴보세요 라고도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꼭 드리는 말씀은 방지턱을 반드시 넘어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고급차냐 아니냐 요거 방지턱 한번 넘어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 브랜드가 제조사가 차량을 개발할 때 이런 요철에 대해서 어떤 세팅으로 개발을 했는가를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그건 단순히 방지턱을 떠나서 일반적으로 노면 상황이 안 좋은 도로를 지날 때도 그 성향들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어요.
오늘 시승은 확실히 몸이 훨씬 덜 피곤하네요. 지금은 도착했는데요. 요 기능 하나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좀 지그재그로 가볼 거예요. 자, 제가 멀쩡히 직선으로 와도 되는 길을 일부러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는데요. 어떤 기능이냐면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영상으로도 한번 소개했던 적이 있던 후진 보조 장치 기능입니다. 후진을 할 때 제가 왔던 길을 50m까지 기억해서 자동 조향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때는 브레이크는 운전자가 밟아줘야 돼요. 제가 엄청 심하게 왔나 봐요. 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돌아가네요. 이런 기능도 520i 모델, 엔트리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520i 모델의 시승을 마쳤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예측하셨듯이 이 520i라는 모델의 시승 느낌은 전형적인 고급 세단이에요. 그래서 운전을 하는 내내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BMW의 맛을 조금 가미된, 그러니까 운전을 할 때 조금 더 운전을 하는 게 편안하지만 거기에 조금의 재미도 가미된 모델이 바로 이 5시리즈 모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BMW라는 차를 볼 때 어떤 스포티한 성향을 기대하시는 분이라면 이 520i에서 럭셔리 모델은 그런 기대를 충족시키기는 어려울 거예요. 반면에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신 분이라면 엄청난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5시리즈 520i를 볼 건데 럭셔리냐 M스포츠냐를 놓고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일단 매장에 가셔서 시승부터 하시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근무하는 부천전시장에는 지금 오늘 시승한 이 520i 럭셔리가 시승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 미리 전화 주시고 예약하시고 방문을 주시면 제가 직접 시승을 도와드리면서 이 차의 느낌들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이 520i 럭셔리 모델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제게 댓글 달아주세요. 상세하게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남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밌고 신기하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